안녕하십니까, 개박살TV입니다. 강철부대 10화 리뷰 전지적 특전사 시점 불편한 마음으로 오늘 리뷰를 남겨보겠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번에 강철부대 10화 불편한 마음으로 봤습니다. 이유는 지금 10화에서 특전사랑 707이랑 지금 결승전 해야 되는데 지금 뭐야 이거. 저는 전지적 특전사 시점을 리뷰하는 사람으로서 이번 주는 할 말이 별로 없습니다. 참 아쉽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근데 항상 그 강철부대 보면서 이무영하고 염승철이 뭔가를 하나 보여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이무영 하드 캐리했죠. 저는 이무영이 왜냐면은 그냥 못하는 거 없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딱 봐도. 그래서 좀 그랬었고, 염승철 뭔가 이렇게 뭔가 있는데, 근데 오늘 와 좀 아쉽게 졌지만은 오늘 염승철 총 잡는 모습에 진짜 획기적이었어요. 하지만 아쉽게 졌지만은 그래도 뭐 염승철이 활약도 받고, 아무튼 뭐 UDT가 역전하고 이렇게 이겼죠. 근데 김범석 잘 쏘더라고요. 눈빛이 집중력 좋고, 그리고 제가 또 이 사람으로서는 정종현 같은 사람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laughs> 순박하고, 근데 정종현도 확실히 사격을 잘하더라고요. 근데 아무튼 뭐 이번 화에 가장 중요한 거는 육준서가 머리를 잘랐다는 겁니다. 진짜 확실히 육준서는 엄청 잘생겼습니다. 솔직히 부럽습니다. 남자가 봐도. 저는 이번 주 리뷰는 다음 주 4강 진출자는 누군지, UDT가 강력한 베네핏을 가졌는데 준결승을 누가 올라와서 어느 팀끼리 붙을지 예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그 4강 진출자는 바로 SDT입니다. 진짜 제가 봤을 땐 SDT가 올라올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몰라. 그냥 SDT야. 그냥 좀비 같아. 그리고 내가 옛날에 얘기했지. 난 sdt 응원한다고. SDT가 올라올 거야. 그런데 진짜 중요한 거는 UDT한테 강력한 베네핏이 갔단 말이에요.
이번에 이거는 80% 90%도 아니야. 이번에 80% 90%도 아니야. 100% 또 특전사랑 707이랑 또 붙여놨어. 이거는 내가 장담할 수 있어. 진짜 100%야 이거. 이거 100%야 100%. 이번에 UDT가 또 특전사랑 707이랑 붙이고, 그리고 UDT랑 4강 진출자랑 붙는다면은 UDT가 너무 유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봐도 전략적으로 봐도 UDT가 그 올라오는 팀을 고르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승을 하려면은. 그래서 저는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9편에서 특전사랑 707이 우승하는 줄 알았거든요. 둘이 올라가서. 그랬는데 707이랑 <laughs> 특전사가 둘 중에 한 팀이 준결승에 떨어지네? 이거는 제 입장에서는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 너무 기대됩니다. 저는 불편한 마음으로 또 일주일을 보내겠습니다. 부대 박살! 우리가 우승하는 거였는데.